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봉고 쓰리 차량이고요. 운전석 국산 가죽 블랙 원톤에 패턴은 신형 지티 패턴, 그리고 트라고 팔걸이 이식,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신형 지티라인 패턴으로 작업을 했고요. 방석이 좀 많이 꺼져 있어서 스폰지가, 그래서 보강 작업까지 이제 손님께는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그냥 알아서 보강 작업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신형 지티 패턴 라인 깔끔하게 시공했고요. 안쪽 라인, 바깥 라인 미싱 작업해서 밖으로 계속 쓸리게 되면은 가죽이 밑으로 흘러내리거든요. 막아주는 방지 처리 미싱까지, 이중 미싱까지 작업을 해드렸고요. 버켓 라인 또한 안쪽 미싱, 바깥 미싱에서 가죽이 밀리는 방지 미싱 처리까지 완료했습니다. 저희 뭐 전매 특허죠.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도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안쪽 미싱, 바깥 파이핑, 각을 살리기 위해서 파이핑 작업까지 완료했고요. 트라고 팔걸이 이식, 뭐 국민, 뭐 국민 팔걸이죠. 자, 보시면 조절되게끔 깔끔하게 해서 작업을 했고요. 이 봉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형 엘피지 이상들은 프레임이 통으로 바뀌었는데요. 그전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얇은 쇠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보강 작업을 하고 용접을 하고 거기에다가 팔걸이를 설치해야 굉장히 튼튼하게 흘러내리지 않고 빠지지 않게끔 시공할 수 있다는 점, 용접 작업까지 완벽하게 완료해서 시공을 해드렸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저래야지 나중에 하자가 안 생겨요. 그리고 오래도록 이제 이거는 생활용 차잖아요. 그리고 업무용 차다 보니까 계속 손으로 짚고 이렇게 막 하게 되면은 이게 부러지거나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좀 튼튼하게 안전하게 용접 작업까지 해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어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통풍이 있다 보니까 펀칭 가죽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완벽하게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봉고쓰리 운전석 쪽 국산 천연가죽 블랙 원톤의 신형 지티 패턴, 그리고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트라고 팔걸이 이식까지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가 나옵니다. 블로그에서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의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고쓰리 운전석 리무진시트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